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우리 한음성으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시, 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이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어, 어제는 그 <clears throat> 유대인들, 종교인들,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 성도들까지도 모르고 있는 거, 가장 중요한 것을 모르고 있는 거거든요. 인간의 근본을 잃어버린 겁니다. 인간의 근본. 행복해야 될 그 인간이 왜 불행하게 됐는가? 고통이 계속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그 성경에만 그 원인과 이유, 거기에 대한 결과와 그 문제를 끝내는 답이 성경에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론에 원래 인간을 사람들이 잊어버린 거예요. 원래 인간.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다 그래요. 영원한 생명과 빛 되신 주님이 하나님의 형상 속에 함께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에덴 동산 낙원에 살았거든요. 두 번째, 근데 이 모든 원래 인간 근본의 축복을 사단에게 다 뺏긴 겁니다. 그걸 원죄라고 하는 거죠. 원죄. 사단의 말을 듣고 선악과 먹은 그때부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하나님을 떠난 게 인간의 불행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거. 그래서 네피림, 완전히 사단에게 장악이 돼서 사단 심부름하는 마귀의 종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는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가 됐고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라 세상 풍속을 줬는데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전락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인간은 사단이 시키는 대로 바벨탑을 쌓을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 이름을 내고 뭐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단 심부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신자 상태 그 여섯 가지 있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 아비 마귀, 영적인 병이죠. 주인이 바뀐 거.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로 사 절 그래서 사단이 시키는 대로 경배의 대상을 바꿔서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삼, 사대가 저주를 받는다고 그랬거든요. 세 번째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과 고통의 짐을 지고 죄의 짐을 지고, 그래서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 절에는 그래서 정신병이 오는 거거든요. 귀신 들려서 막 우울증, 공황증, 막 불면증에 막 시달리고요. 네 번째는 뭐죠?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로 팔 절 악한 사단의 종살이 하다 보니까 삶이 병들어 버린 거예요. 육신의 병, 집착, 중독, 뭐 막 극단적 선택을 하고 막 자살을 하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고 죄를 짓고. 다섯 번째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삼십일 절에 그러다가 죽으면 결국은 사단을 가두는 감옥에 들어가면 그 지옥이죠. 영원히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사실을 안다면 이건 모르는 사람들에게 빨리 복음 전해줘야 됩니다. 여섯 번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 이 저주가 후대에게 대물림되는. 그래서 이거 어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흑암 세력이 그 힘이 막강해요. 본론에 뭐냐면은 강대국을 장악을 한 겁니다. 전쟁, 노예로 끌어가고 포로로 끌어가고 약탈해가고 신전 우상 만들어가지고 귀신 섬기도록 만드는 전 세계 재앙을 갖다 주는 게 지금 강대국이거든요. 그런 그 뭐 할로윈데이 같은 그런 문화도 그 귀신 문화가 미국에서 들어온 거예요. 두 번째, 이 사단이 유대인을 공격을 한 겁니다. 복음과 전도 선교에 대한 언약과 서밋의 언약을 줬는데 본질을 놓치고 종교를 대열해서 종교 대열에. 그러니까 틀린 선민사상, 틀린 메시아관, 우리를 죄에서 저주에서 지옥에서 건지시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가장 높은 데 세워서 전 세계를 장악하게 하는 이런 틀린 메시아관, 저 이방인에 대한 편견, 선교 대상이 아니라 그건 자기들이 정복 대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번이나 재앙이 왔는데 세 번째는 뭐죠? 지식인을 장악한 겁니다. 지식인. 중세시대에 기독교가 국교가 되니까 막 엄청난 사람들과 경제가 몰리게 되니까 완전히 그냥 뭐 복음은 사라지고 교황과 황제가 권력 싸움을 하면서 자기들이 뭔가 칙령이라고, 칙령, 어떤 룰을 만들어서 여기에 위배되면 이단이라고 정죄를 해가지고 불에 태워 죽이고 살을 찢어 죽이고 그랬거든요. 그때 르네상스 시대, 세계 일, 이 차 대전이 일어나면서 아, 이게 도대체 인간이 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면서 많은 철학이 나오게 되고 철학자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역사의 흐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라를, 세계를 두 동강 냈어요. 극좌 극우, 좌파 우파. 지금 우리도 좌파 우파. 완전히 그냥 뭐 이거는 사실은 정신병이거든요. 이게 나라 말아먹는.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 영 점 일 퍼센트 복음과 천명받은 전도자들이 세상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메시지 듣고 있는 여러분들이 남은 자요, 순례자요, 정복자입니다. 플랫폼이요, 파수망대요, 안테나 역할을 감당하는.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근본을 찾아서 회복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서 마지막 가상 칠언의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거든요. 사단이 갖다 준 거 있잖아요. 사단이 갖다 준 거. 열두 가지 그 재앙과 이 지옥 배경과 이 사단이 갖다 준 모든 저주를 십자가에서 끝내버린 거예요. 사단, 지옥, 재앙 끝낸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에게 와 있는 영적인 병과 우리의 무능과 무지, 모든 우리의 불행과 모든 것을 끝내버렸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각인 체질 뿌리가 그대로 있다는 거죠. 사단이 갖다 준 그 각인 뿌리 체질. 다른 거 틀린 거 망할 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돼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순간 운명이 모든 게 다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운명의 틀에서 못 나오도록 만드는 거예요. 요게 사단이 하는 짓입니다. 이게.
운명의 틀에서 못 나와. 이미 바꿨는데. 자, 그래서 오늘 서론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이사야의 칠백 년 전의 그 예언이 칠백 년 후에 성취되잖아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자다. 이십삼 절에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칠백 년 만에 일 장 이십이 절에 그랬죠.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처녀가 잉태하여 구원자가 동정녀를 통해서 오셨다 그 말이에요. 언약은 성취되는 거거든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오 절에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고난 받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됐다. 우리는 각기 다 제갈 길로 죄의 길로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그때에 우리 모든 무리의 죄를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셨다. 이 예언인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그 예수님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그래. 성취되는 거거든요. 자, 본론입니다. 그러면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야 되는데 그 운명의 틀에서 나와야 되는데 안 바뀌거든요. 이 각인 뿌리 체질, 그 운명의 틀에서 나와야 되는데 과거의 것에 딱 묶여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가르치신 거, 공생애 그것으로 우리가 각인 뿌리 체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일곱 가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다 구체적으로 뭐 지금 설명할 시간은 없고, 첫째가 뭐냐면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의 틀린 복과 참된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조건 육신적으로만 잘 되면 그게 복인 줄 알아요. 로마에 속국된 상태에 헤롯 권력에 붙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 개, 돼지, 짐승 수준입니다. 짐승 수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천국이 저희 것이며. 축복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영적인 축복이 먼저거든요. 두 번째, 틀린 기도와 참된 기도. 틀린 기도는 뭐지요? 저 동네 어귀에 사람들 보는 데서 손을 높이 들고 주여 하면서 자기가 막 굉장히 뭐 대단히 뭐 거룩한 것처럼 그렇게 나 중심의 그런 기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얘 인간아 저 골방으로 들어가라. 은밀한 중에 보시고 은밀한 중에 들으시고 은밀한 중에 갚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모든 것을 더해 줄 것이다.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것. 아시겠죠? 세상 나라, 사탄의 나라가 지금 세상을 멸망시키고 있는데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세 번째, 틀린 예배 있죠. 틀린 예배. 막 불신앙하고 원망하고 분쟁하고 다투고 막 지지고 볶고 싸우면서 거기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내 형제하고 불화한 것이 있거든 먼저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리라 그 말이거든요. 참된 예배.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 하나님인 영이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랬거든요. 예배가 보좌의 축복이 많은 거 아닙니까? 보좌의 축복. 그 다음에 뭐지요? 틀린 신앙, 참된 신앙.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는. 그래서 왜 그러냐? 마음이 완악해가지고 길가밭 있죠? 길가밭. 돌짝밭, 가시밭, 길가밭. 씨가 떨어졌는데 길가밭에 떨어지니까 새들이 와서 다 집어먹고, 돌짝밭에 떨어지니까 처음에는 기쁨으로 아멘 하다가 조금만 삶의 문제가 오면 금방 낙심해서 열매를 못 맺고, 가시담은 뭡니까? 가시떨기에 떨어진 거. 세상의 염려와 물질에 대한 그런 유혹, 돈, 돈, 돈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돈에 묶인 거. 그런 것 때문에 조금만 어떤 문제가 오면 신앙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옥토밭, 하나님 말씀이 옥토밭에 떨어지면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겨자씨, 정말 생명을 가지고 있으면 시작이 미약해도 결과는 창대하게 되고, 누룩, 가루 소말 속에 누룩이 조금 들어가니까 전체를 부풀리고, 보화밭, 농사짓는 농사꾼 같은데 보화를 가진 사람이거든요. 우린 보배 대신 그리스도를 우리는 마음에 모시고 계시잖아요. 보화밭, 하늘과 땅의 모든 걸 가지신 분. 이런 지금 와 있는 천국의 비밀을 모르고 사는 신앙생활이에요. 이미 와 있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모든 게 다 육신이라 육신. 그렇죠? 뭔가 신앙생활을 복음과 하나님 말씀, 이 언약을 굳게 붙잡고 기도 속에서 영적인 힘을 얻는 게 전부 다인데, 뭔가는 이렇게 신비주의, 율법주의, 그런 인본주의, 그런 것 때문에 영적인 축복을 다 놓치는 거예요. 뭔가를 막 체험하려고 하는 거. 이미 다 와 있는데. 이게 틀린 신앙이거든요. 그 다음에 뭐죠? 틀린 메시아관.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첫 언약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누구라고 하냐? 사람들이 엘리야 같다고 합니다. 예레미야 같다고 합니다. 세례 요한 같다고 합니다. 선지자 같다고 합니다. 아무 말씀 안 하셨거든요. 엘리야가 뭐예요? 신비주의. 뭔가 체험하려고 하는 거. 예레미야가 뭡니까? 뭔가 이렇게 구제봉사, 이렇게 남에게 뭐 이렇게 좀 베푸는 거. 그 결국 자기 이름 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그 세례 요한 막 정의를 부르짖는 거. 그러다가 목 날아갔잖아요. 물론 그것도 중요한 것이지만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요. 참왕이요 참제사장이요 참선지자요. 아시겠죠? 기름 부음 받으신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모든 사단, 지옥, 저주, 재앙을 꺾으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분이요. 여기에서 신앙이 시작돼야 되는 거거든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반석이다. 음부의 권세가 널 못 이기고 천국의 열쇠를 주어서 내 교회를 세우겠다. 여섯 번째입니다. 잘못된 교회, 잘못된 예배. 뭐지요? 변화산에 올라갔는데 베드로가 그러는 거예요. 엘리야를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아직도 저 엘리야, 모세 엘리야, 저 시내산에서 못 내려와서 구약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엘리야는 사라지고 모세도 사라지고 오직 그리스도만 남았더라 그랬거든요. 오직 그리스도만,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해야 되고 모든 거 할 수 있어야 되고 완전해야 되고, 복음은 끝이잖아요. 모든 거 다.
그렇죠? 이래가지고 예배가 되겠습니까? 오직이 돼요, 오직. 그리고 일곱 번째, 틀린 성공. 제자들이 우리 중에 누가 큰 자냐 이런 싸움을 하고 있어요. 이런 다툼을. 그때 예수님이 너희가 결단코 어린아이 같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천국에는 자기를 낮추는 자가 가장 큰 자니라. 그러면서 사람을 실족해 하는 자는 죄 중에 죄라고 그랬거든요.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거. 그래서 말 조심을 하라는 거예요. 말 조심. 여러분의 말 한마디 때문에 그 사람들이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하고 뭔가 실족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게 연자 맷돌을 목에다 매가지고 저 바다에 던지는 것처럼 그것처럼 큰 죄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중요한 것들이 우리 속에 각인 뿌리 체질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마지막 강단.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주님이 감람산 제자들을 부르셔서 자신이 친히 부활하신 것을 사십 일 동안 보여주셨어요. 부활 체험. 여러분 성도 중에 부활 체험을 한 사람이 있고 부활 체험을 못한 사람이 있어요. 부활 체험한 사람은 이미 다른 세계를 본 사람입니다. 다른 힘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다른 나를 찾은 사람이고 다른 세계 속에 산다는 걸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활하신 주님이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중요한 말씀을 집중을 하신 거예요. 집중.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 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 나라가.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 심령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의 것이다 그랬고요. 기도에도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야 된다. 오늘 감람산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자, 그럼 결론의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나라의 일입니다. 일. 세상의 나라, 사탄의 나라. 세상 나라를 사단이 장악하고 있는데 지금 사단의 나라가 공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세상 나라, 하나님의 사탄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그 일, 오직 그리스도라야만 그 사단의 나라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이 떠나가는 걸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줄로 알라. 오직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흑암이 결박되고 흑암이 무릎 꿇고 쫓겨나게 되는 거거든요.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흑암이 무너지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아시겠죠? 두 번째입니다. 부활 메시지, 부활의 증거. 부활하신 주님이 마지막 부활 메시지에 모든 족속을 제자 삼고 만민을 에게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인데, 얼마나 중요했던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또 보좌에 계신 주님이 복음 전하는 전도자들과 함께 역사하심으로 귀신이 떠나고 질병이 떠나고 모든 연약한 병든 것들이 치유되는 역사가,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거든요. 지금도 이 언약은 성취되는 거 믿으시기 바라고, 세 번째는 이 말을 알아들은, 이 말을 진짜로 믿는, 이 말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했던 백이십 명의 그 마가다락방의 그 소수의 사람들이 세계, 세상을 바꾸고 세계를 복음화한 겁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이 복음을 막을 자가 없어요. 이 복음은 반드시 이깁니다. 로마서 팔 장에도 얘기했죠. 누가 너를 대적하고 누가 너를 정죄하고 누가 너를 송사할 것이냐. 환난이냐 기근이냐 적신이냐 위험이냐 칼이냐 권세자들이냐 높음이냐 그 어떤 천사들이냐. 이길 자가 없습니다. 복음을 막을 자가 없어요. 그리고 언약, 그 언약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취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언약 가진 전도자, 이 기도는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 가지고 이삼칠 시공간을 초월해서 빛을 비추는 서밋의 자리에 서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십팔 절에 천지가 다 없어져도 이 하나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고 성취되고, 이사야 육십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는 여호와의 영광의 빛을 비추는 이 빛 앞으로 열방이 오게 될 것인데 작은 자가 선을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인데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그리고 오순절 날이 이르매 반드시 그날이 온다는 거죠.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이 역사하셔서 세계복음의 역사를 이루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미 다 모두 회복됐는데도 불구하고 사단이 갖다 준 과거의 거, 각인 뿌리 체질이 완전히 바뀌어져서 정말 일삼팔, 삼구삼이 우리에게 완전히 세팅이 돼서 그것이 나의 이십사가 되면 이십오의 응답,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 그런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이번에 그 명절이 이렇게 되면서 강단 메시지가 이렇게 이제 그 뭐 명절이라 이제 교회를 못 나오는 사람도 있고 가족들끼리 이제 모여서 예배 드리는데 거기에 메시지를 받으면서 또 굉장히 가문의 흑암이 꺾이면서 이렇게 뭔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십오 응답의 역사들이 이제 현장에 이렇게 회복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세계를 재창조하고 불신자의 운명을 바꾸는 천지를 세계를 재창조하는 그 이십오 응답의 주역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원래 인간의 근본을 사단에게 빼앗기고 이제 열두 가지 함정들 올무 속에 죽어가는 이 흑암이 강대국과 유대인과 지식인을 장악해서 전 세계를 멸망으로 몰아가는데 영 점 일 퍼센트 복음과 천명 가진 전도를 통해서 세상을 바꾸고 세계를 복음화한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사단이 갖다 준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 이것이 보좌의 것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히 새롭게 각인 뿌리 편집 설계 디자인, 각인 뿌리 체질 되게 하셔서 이제 저들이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 일이 이루어지며 모든 족속 천하만민 땅끝까지 증인되는 이 답 가지고 세계를 재창조하는 이십오 응답의 주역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가장 높이고 영광을 하나님께 크게 돌리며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